성경 한 권을 내 손 안에 꽉. 제사십칠 강 마귀의 궤계 서른세 번째 시간. 일상생활화되어 있는 마귀의 궤계 아홉 번째 시간. 저자 직강입니다. 말씀을 버린 여로보암 두 번째 시간. 안타까운 여로보암. 이 같은 하나님의 배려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삼 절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돌이켜보면 여로보암은 아히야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애굽으로 망명생활을 했고 그 말씀대로 솔로몬 사후에 정확하게 열 지파를 찢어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그 말씀을 잊어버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다윗같이만 하면 다윗의 나라같이 견고하게 세워주시겠다는 장래 약속까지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여로보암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꾀를 의지했습니다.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어 가시는 자도 하나님이시니 이러면 이르리라는 각오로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 있었다면 여로보암의 인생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재앙을 통보받는 여로보암. 이후 아들 아비야가 병들게 되자 여로보암은 아내를 변장시켜 아히야에게 보내게 되고 거기서 재앙을 통보받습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육 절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이 아니하고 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썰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썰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멸문지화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 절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이십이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이십이 년 다스리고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어 이 년을 다스리지만 바아사의 모반으로 집안이 멸문지화를 당합니다. 여로보암에 속한 자는 다 죽어 매장이 되지 못하고 그 시체가 짐승의 먹이가 되었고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신 아비야만 묘소에 들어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과 마귀의 궤계. 여로보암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약속의 말씀을 받고 나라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나라를 잃어버리겠다는 염려 때문에 장래가 보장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꾀를 따라갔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뺏기 위하여 이렇게 인간의 육신을 이용합니다. 마귀의 제일 궤계입니다. 자신의 육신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따라갔다면 나라도 본인도 자손들도 번영하였을 터인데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책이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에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